삶을 예술로 가꾸어 가시는 ALP 도반님 모두 안녕하세요. 2024년 첫 살아가기인 121기 살아가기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ALP 3단계 살아가기 프로그램은 자신의 desire를 발견하고 실현하는 요령을 배우는 프로그램입니다. 여러분의 삶은 목적인가요? 수단인가요? 어떤 삶을 살고 싶으신가요? 생각 속의 행복만 알려주는 수많은 유튜브 영상들에 지치셨다면 ALP 3단계 살아가기 프로그램에 참여해보세요. 가슴 뛰는 삶으로, 진짜 삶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살아가기 121기는 2월 16일 오후 4시부터 2월 18일 오후 4시까지 진행됩니다. 수련비는 54만원이며 재경험하시는 도반님은 42만원입니다. 삶의 질을 향상하기 위한 여러분의 수련 참가를 위하여 언제나 도반님들의 사정을 경청할 준비가 되어 있으니 주저하지 마시고 문의처로 연락주세요. 힘들었던 코로나 시기를 경험하시느라 수련을 멈추었던 ALP 도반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흐트러진 삶을 바로잡을 기회를 다시 잡으세요. 32년간 진행되어 온 ALP 프로그램은 회를 거듭할수록 발전해왔습니다. 수년 전 참석하신 분이시라면 더 발전된 수련 프로그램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살아가기 수련에 참가하실 때의 준비물이 있습니다. 겉옷, 속옷은 3벌 이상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편안한 평상복도 준비해주세요. 티셔츠로 3벌 이상을 준비하시면 좋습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추우니 두꺼운 외투도 한 벌 준비해주세요. 칫솔과 수건 등 세면도구를 준비하시고 신발은 가급적이면 편안한 것으로 신고 오시는 것이 좋습니다. 인원이 많아 조기에 마감할 경우 먼저 입금하신 순서대로 접수됩니다. 마감 후 입금하신 분은 5월 이후에 진행되는 122기로 접수해드립니다. 영상에 표시되는 계좌로 보내주시거나 연락처로 문의해주시면 됩니다. 참가 신청서는 잊지 말고 꼭 작성해주세요. 참가 신청서는 영상 아래쪽에 있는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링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진짜 삶을 살아가실 준비 되셨나요? 아, 숨채요. 감사합니다.